안녕하세요. 경기신용보증재단 수원지점 이다인 계장입니다. 작년 1월 전국 지자체 최초로 시행한 코로나19 극복통장 무담보, 무보증료로 영세 소상공인의 자금 지원을 위해 시행된 경기 소상공인 코로나19 극복통장으로 지난해 큰 호응을 얻었는데요. 이렇게 큰 호응 속에서 지난 6월과 8월 두 차례에 거쳐 지원 대상이 확대되고 지원 규모와 지원 한도를 두 배씩이나 늘려 코로나19로 힘든 도내 소상공인에게 위기 극복을 위한 꿈과 희망을 드렸습니다. 2022년 1월 24일부터 경기 소상공인 코로나19 극복통장을 다시 시행합니다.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먼저 지원 대상인데요. 지원 대상은 개인신용평점이 839점 이하인 중저신용자, 연간 소득이 5천만 원 이하인 저소득자 또는 한부모 가정, 다둥이 가정, 기초생활수급자 등 사회적 약자 중 어느 하나에 해당되는 경기도 내 소상공인인데요. 상환 조건은 1년 만기 일시상환 조건이며 1년 단위로 최대 4회 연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총 5년까지 해당 상품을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이용하시는 5년 동안 보증료도 전액 면제입니다. 대출금리는 고정금리와 변동금리가 있는데요. 대출 신청 시 금리는 변동될 수 있습니다. 지원 한도는 업체당 심사 결과에 따라 최대 2천만 원 이내에서 결정됩니다. 이렇게 좋은 극복통장 신청 방법을 안내드리면 경기도 내 위치한 NH농협은행에서 신청이 가능하며 신청부터 대출 실행까지 한 번에 진행할 수 있어 좀 더 편리한 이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신청은 대표자의 생년 끝자리에 따라 오부제로 운영되며 다음 표와 같이 운용됩니다. 예를 들어 대표자분이 1972년생이시라면 매주 화요일에 신청이 가능하시겠죠? 신청 기간을 꼭 염두에 두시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극복통장에 대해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경기신용보증재단 또는 NH농협은행 고객센터 쪽에 연락 주시거나 가까운 NH농협은행 영업점으로 방문 상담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 경기신보는 올해도 오미크론 확산과 이로 인한 사회적 제한 강화 등으로 경영 애로를 겪고 있는 금융소외 소상공인을 위해 힘쓰겠습니다. 앞으로의 모습도 기대해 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